요것도 뭐 한 십 평대 정도나 이십 평 초 그 정도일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면 전부 다 이렇게 안전바는 베란다 난간 안전바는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방치가 됐는지 이쪽 풀씨들이 날라온 아카시아 나무하고 이게 뭐 거의 일 층 높이까지 이렇게 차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이 그때 댓글 달아주신 거 보니까 이 아카시아 나무는 다른 나무에 비해서 빨리 자란다고 합니다. 거의 뭐 한 몇 년만 자라도 이렇게 어른 키 정도로 쑥쑥 자란다고 하네요. 자, 이 앞에가 아카시아 나무를 이렇게, 그래도 이 정도면은 굵은 거로 봐서 한 십 년 이상, 그쵸, 수십 년은 돼 보입니다. 이 아카시아 나무가 이렇게 베란다를 다 침범했습니다. 야, 이렇게 잘 지어놓고 어쩌다 폐가가 됐는지 참 미스테리합니다. 큰 길가 옆에 이렇게 거의 다 완성한 아파트가 폐가로 이렇게 방치가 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아파트는 왜 이렇게 다 지어놓고 방치가 됐을까? 굉장히 미스테리한 생각을 했는데 오늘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큰 아파트 단지일 경우 짓다가 뭐 경제적인 문제라든지 뭐 부도가 난다든지 해가지고 공사가 중단하는 경우는 봤지만, 이렇게 거의 다 완공해 놓고 이렇게 방치되는 경우는 좀 못 본 것 같아요. 보시면은 아파트 단지도 굉장히 큽니다. 이쪽 이게 첫 번째 동이고, 자, 여기는 얼마나 방치됐는지 이쪽 아마 주차장 그 공간이 이렇게 야생화 꽃밭이 돼 있습니다. 이 옆에도 하나 있고 저 뒤쪽으로 또 하나 있고, 옥상에 보면은 옥상에는 아직 비계가 설치된 게 그대로 있습니다. 이 방치가 된 지 수십 년이 넘어 가지고, 야, 이게 왜 이렇게 큰 단지가 방치가 됐는지 저도 궁금합니다.
자, 이거 돈만 해도 이 정도면은 뭐 거의 뭐 수백억에서 뭐 수천억 정도 들어가지 않았을까요? 공사비가? 이게 층수가 지금 보니까 십오 층 아파트네요. 십오 층 아파트고 바로 옆으로는 큰 대로가 지나가는데 무슨 사연이 있는지 이 아파트는 이렇게 거의 다 완공한 상태에서 이렇게 빈집으로 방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 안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풀이 거의 뭐 제 가슴팍까지 올 정도로 많이 자라 있네요. 이렇게 아까운 아파트가 폐가로 방치가 되고 있네요. 아, 여기는 아직 계단, 계단 그건데 계단 그거를 완성하지 않아 가지고 올라갈 수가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어우, 찔레꽃이 그냥 무성하네요. 어우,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 여기가. 아, 계단이 없어가지고 겨우 낑낑대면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어우, 굉장히 높네요. 여기가 현관 부분인데 이렇게 내려가는 계단은 완공이 안 됐습니다. 이렇게 아파트는 옛날 진 거라서 복도식입니다. 복도식 아파트고, 요 뒤로는 이렇게 정리되지 않은 나대지가 그대로 있습니다. 기본 구조만 돼 있고 바닥은 보니까 보일러를 이렇게 설치하다가 말았네요. 여기가 거실이고 여기가 베란다, 세탁 공간이고 이렇게 물 내려가는 배수구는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앞에 베란다에 이 철망은 또 이 안전지대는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요거는 옆집 같네요. 평수는 뭐 이렇게 커 보이지 않습니다. 아마 작은 평수대 아파트 같은데 지금 기본 골조만 하고 아마 여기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인테리어도 막 들어가려고 하다가 아마 무슨 사연인지 공사가 중단됐나 봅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도 이 아파트가 이렇게 완공이 되고 폐가로 방치된 지가 거의 삼십 년 가까이 된 거로 기억을 하는데, 일단 자세한 거는 한번 부동산 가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아, 환풍구 같은데 여기 보니까 물이 이렇게 고여 있습니다. 물이 고여 있고, 여기는 지하층, 지하 아마 그런 창고 같은데 여기도 아마도 물이 고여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네, 역시 예상대로 물이 지금 황골합니다. 아, 이 구조를 보니까 여기는 보통 지하층 같은 경우는 창고로만 쓰기 때문에 이렇게 그 넓게 그냥 개방형으로 짓는데, 여기는 그 아마 반지하 상태였나? 이 집으로다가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여기 거실 공간이 이렇게 있고 한 거 보니까 이 벽이 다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지하도 주거시설로, 아파트도 지하가 주거시설이 허가가 되나요? 지금은 모르는데 옛날이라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 바닥에 물이 상당히 많이 고여 있습니다. 아마 거의 한 일 미터 가까이 되지 않나 싶네요. 지금 물이 이렇게 고여 있습니다. 아마도 어딘가 물이 새고 있다는 얘기겠죠? 비가 오면은 다 물이 지하로 고여가지고 지금 물바다입니다. 지하는 상당히 위험해 보이고요.
네, 아마 여기서 들어가는 출입문이고, 들어가서 왼쪽으로가 아마 꼬마들 작은 방 같고, 방이 장, 상당히 작네요. 한 이 정도면은 여기가 아마 어, 싱크 주방 시설 같습니다. 여기가 주방 시설 같고, 여기가 거실. 저쪽 가면은 그럼 방이 하나에다가 이거는 옆집 같은데, 이게 아마 가운데 여기가 여길 기점으로 막을 것 같은데, 양쪽 집으로. 그러면은 이게 방이 하나하고 방 작은 거 하나에 주방하고 거실. 그러면은 앞에 바로 세탁실, 그리고 또 여기가 옆집. 아, 이거 거의 뭐 원룸 스타일인가 봅니다. 거실 작은 거 하나에 여기가 주방, 그 다음에 방 하나. 그러네요. 방 하나에 거실, 또는 뭐 거실 없이 저쪽이 이제 안방, 방 작은 거. 거실이 없는 두 개짜리거나 아니면 거실을 쓸 경우는 방 하나 있는 원룸 스타일로. 작네요. 한 뭐 십오 평 그 정도 돼 보이네요. 이렇게 크게 대단지로 건설을 해놓고 왜 폐가로 방치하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아, 여기는 아까 저쪽보다 좀 낫군요. 괜히 저쪽으로 올라오니라고 아주 낑낑대고 옷 다 버리고 그랬습니다. 매달려가지고 겨우 올라왔어요, 저쪽에서. 아, 여기 좀 낮은 데가 있었는데. 네, 여기가 이렇게 계단 있고 폐가로 방치된 게 궁금한 그런 아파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총 다섯 개 동인가 봅니다. 이 아파트 단지가. 십오 층짜리로 다섯 개 동이면은 적은 단지는 아닌데 사연이 무척 궁금합니다. 어쩌다가 이렇게 큰 단지가 거의 다 완성을 해놓고 이렇게 방치돼서 폐가가 됐을까요?
아, 저쪽은 아마도 관리사무소 같은 거로 쓰려고 진 건물 같고, 이쪽은 포장까지 싹 했습니다. 여기는 주차장 포장까지 시멘트로 돼 있고, 저 옆에는 이제 아직 못한 상태에서 공사가 중단됐나 봅니다. 보시면은 요 앞에 베란다의 그 안전 철제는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 철제 값도 이제 가격이 장난이 아닐 텐데, 희한하게 거의 뭐 외관은 거의 뭐 백 퍼센트 가까이 완공이 된 상태에서 지금 내부 인테리어만 안 된 상태입니다. 자, 저쪽에 여기 보니까 뭐 그 벽화 막 그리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막 낙서한 흔적이 있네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일, 얼마 전에네요. 날짜를 보니까 얼마 전에 이렇게 참 생뚱맞죠. Free hug. 여기서 누가 공짜로 안아줄 사람이 있겠습니까? Free hug를 하려면 이쪽으로 가랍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free hug 하기 전에 잘못 디디면은 떨어져서 저쪽 요단강 건너갈 것 같습니다. 굉장히 위험하네요. 여기는 밤에 왔다가는 굉장히 큰일 나겠습니다. 주차장도 상당히 넓은데 참 이거 이 넓은 땅에 이렇게 진 아파트가 너무 아깝네요. 네, 베란다에서 보는 풍경입니다. 앞에가 시원한 산이 보이고 탁 트여가지고 이 아파트 입주했다면은 거의 전원주택에서 사는 것 같은 느낌을 얻을 수 있는 그런 view네요. 이쪽은 베란다로 이렇게 칡덩굴이 다 침범을 했네요. 칡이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드디어 베란다를 넘어서 방까지 침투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엘리베이터실이네요. 엘리베이터인데 지금 위험하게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한번 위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지금 오 층에서, 오 층 베란다에서 보는 풍경입니다. 뷰는 정말 좋네요. 이제 시원한 것이 이제 전원주택 같습니다. 자, 이런 그 고층 아파트가 폐가로 이렇게 방치가 되니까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고 주변 경관도 상당히 안 좋은 것 같아요. 방범 문제도 있고 여기에 범죄 같은 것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조속히 이렇게 처리가 됐으면 좋겠네요. 이쪽에 주차장을 포장을 하다가 여기서 아마 공사가 중단돼 가지고 중단된 옆에는 이렇게 완전 물바다가 돼 있습니다. 저쪽에 박아놓은 그 철근만 이렇게 삐죽삐죽 올라와 있네요. 바람 많이 불고 그러면 오래돼 가지고 저런 비계 같은 구조물 같은 게 낙하하면은 상당히 위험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빈 공간이 많아 가지고 상당히 위험합니다. 뻥 뚫려 있네요. 떨어지면은 밑에 집으로 그냥 바로 추락하게 돼 있네요.
요 관리사무소 건물이고 아마 요 옆에 짓다가 만 건물은 상가 같습니다. 요거는 아마 아파트 단지 상가 같은데 이것도 지금 일 층, 이 층까지는 올라간 상태에서 공사가 중단됐네요. 아, 여기는 앞에는 샤시까지 돼 있고, 그러니까 우에는 뭐 회사가 사무실로 사용을 했었나 봅니다. 근데 지금은 이렇게 펜스가 쳐져 있고 이렇게 아무도 없습니다. 관리사무소 건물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 특별한 건 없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잘 지어놓고 무슨 사연이 있길래 이렇게 폐가로 방치가 됐을까요? 여기는 마무리 공사를 거의 하다가 중단이 됐네요. 시멘트 벽돌도 깨끗하고 이렇게 창틀, 이 문 같네요. 문틀, 새 문틀도 이렇게 방치가 되고 있고, 네, 여기 보면은 새 창틀까지 이렇게 창문까지 완벽하게 된 상태에서 지금 공사가 중단이 됐습니다. 이쪽 페인트까지 칠해놨네요. 페인트까지 칠해서 깨끗한데, 야, 여기 뭐 자재도 그대로 남아있고 여기 사다리도 그대로 있고 건축 장비가 그대로 있네요. 여기는 뭐 지하 내려가는 계단이고, 네, 여기는 뭐 회의실 같은 건데 창문은 다 해놨네요.